미국 최대 은행인 제이피모건 체이스의 제이미 다이먼 최고 경영자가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 중인 신용카드 금리 상한제에 대해 미국 경제에 재앙이 될 수 있다고 강하게 경고했습니다. 다이먼 씨이오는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린 세계경제포럼에서 신용카드 이자율을 인위적으로 제한할 경우 최악의 경우 신용카드 사업을 크게 줄이거나 중단해야 할 상황이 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일월 이십일부터 신용카드 이자율 상단을 일 년 동안 최대 십 퍼센트로 제한하는 방안을 예고한 상태입니다. 현재 미국의 평균 신용카드 금리는 약 이십일 퍼센트로 절반 이하로 낮추겠다는 구상입니다. 다이먼 씨이오는 먼저 버몬트와 매사추세츠 같은 주에서 시험적으로 시행해보라며 실제로 시행되면 카드 회사보다도 레스토랑, 소매업체, 학교, 지방정부 같은 곳들이 더 큰 타격을 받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신용이 잘 안 나오는 고객들이 카드 사용을 못하게 되면 소비 자체가 줄어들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. 경제 전문가들 역시 금리 상한제가 도입되면 신용도가 낮은 가계와 소상공인들이 오히려 대출과 카드 이용이 더 어려워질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. 신용카드 금리 상한제가 실제로 시행될 경우 소비자 부담은 줄어들 수 있지만 그만큼 신용 접근성과 경제 전반에 어떤 부작용이 나타날지가 중요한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DALKORA 뉴스였습니다.